유상증자 관련된 논란이 있었던 이수페타시스 한번 보겠습니다. 이전에 이제 급작스러운 유상증자를 결정할 때 주가가 20% 이상 좀 급락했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금감원이 좀 태클을 걸었죠. <clears throat> 유상증자 관련해서 내용들을 좀 더 소명하라 라고 해서 내용이 부족하다라고 정정신고를 요구를 했는데, 이에 따라서 이수페타시스의 유상증자 철회 기대감이 좀 부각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했다가 다시 한번 이제 급락을 했는데, 유상증자를 결국은 강행하기로 한 것으로 보이죠. 왜냐면 정정신고서가 이제 어제 제출이 됐습니다. 그래서 금감원이 요구한 대로 정정신고서를 냈기 때문에 일단 이 부분이 금감원을 또 통과할 수 있을지 그건 좀 지켜봐야 돼요. 지켜봐야 되지만 이수페타시스 자체로서는 유상증자를 강행하겠다는 의지가 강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관련 내용과 이제 보유 주주들이 이제 어떻게 하는 것이 좀 좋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유상증자 정정신고서가 있었습니다. 12월 11일이죠. 네, 11월 8일에 유상증자 1차 신고서가 있었는데 금감원이 정정 요구를 했고, 그에 따라서 12월 11일, 네, 어제 정정신고를 냈습니다. 그래서 기재 변경에 따른 주요사항 보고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신주 발행가액 확정 예정일이 기존의 2월 3일에서 2월 19일로 밀렸습니다. 신주 배정 기준일도 12월 17일에서 내년 1월 20일로 현재 이제 밀린 그런 상황입니다. 청약 예정일도 보시면 우리 사주는 거의 해당이 없으실 거니까 이제 구주주가 중요하겠죠. 구주주 청약 예정일은 내년 2월 24일입니다. 25일까지 진행되니까 지금부터도 시간이 많이 나왔어요. 그죠? 한 두 달 반 정도, 두 달 반 정도 뒤에 좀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행되는 방식은 이제 주당 한 0.3주 정도, 여기죠? 한 주당 0.30831766. 이게 이제 주주 배정 유상증자니까 주주한테 먼저 유상증자를 받을 권리를 주고 그 다음에 남는 물량이 있으면 일반 공모 청약까지 일반인에게도 할 수 있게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근데 일단은 그 보통의 경우에 주주 배정 유상증자는 기존 주주가 받는 것이 유리하긴 합니다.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어떻게 보면 울며 겨자 먹기긴 한데, 왜냐면 유상증자를 발표하는 순간 유상증자의 충격이 1차적으로 반영이 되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유증 발행 가액은 현재 주가보다는 확실히 낮게 발행이 돼요. 그래서 유증 충격이 반영된 상태에서 실제 유증이 진행될 때 주가가 추가적으로 하락을 할 수 있지만 그 할인율만큼은 하락하지 않습니다. 웬만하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긴 한데, 구주주, 그러니까 기존의 이수페타시스를 갖고 계신 분들은 물론 앞으로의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유증이 금감원이 이제 심사를 통과해서 강행이 된다라고 한다면 유상증자를 받는 게 일반적으로는 유리하긴 합니다.
한 주당 이제 0.308주 정도, 그러니까 뭐 10주 가지신 분들 한 3주 정도, 100주 가지신 분들 한 30주 정도 청약할 수 있는 자격이 생긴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보시면 예정 발행가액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정 발행가액. 여기서 이제 예정 발행가액이 27,350원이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의미가 없죠. 지금 주가가 22,000원까지 하락한 상황이기 때문에 27,000원대 가격으로 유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아무도 안 받을 거잖아요, 유증을. 기존 주주, 신규 주주 미쳤다고 22,000원짜리 27,000원에 물론 그때 주가를 봐야겠지만 안 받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하향 조정이 돼요. 근데 이제 하향 조정되는 방식을 보면 1차 발행가액 2025년 1월 20일 전 3거래일이니까 1월 15일을 기산점으로 해서 1개월 가중산술 평균 주가, 일주일 가중산술 평균 주가 및 기산일 종가를 산술 평균하여 산정한 가액과 기산일 종가 중 낮은 금액을 기준 주가로 해서 대략적으로 이제 요 가격 구간에서의 평균치라든지 어쩌고 저쩌고 해서 이게 중요한데 할인율 15%를 적용해요. 그래서 1차로 하고 2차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러면은 어쨌든 현재 주가, 그러니까 내년 1월 달 말에 그리고 내년 2월 말에 진행된 주가 평균에서 15%를 할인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현재 주가, 그러니까 지금 22,000원대의 주가가 1월 말이나 2월 말까지 그냥 간다고 해볼게요. 가정을 했을 때는 여기서 15%를 할인해야 되니까 거의 2만원 밑에 가격, 19,000원대 가격으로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경우에는 당연히 기존 주주는 유상증자를 받아야 되죠. 네. 만약에 실권이 있으면 일반 공모 유상증자를 할 가능성이 높죠. 왜냐하면 충격이 반영됐으니까. 이제 유상증자를 한다고 할 때 일단 개파락이 떴잖아요. 그리고 시장 약세 때문에 더 빠졌는데 유증 철회 기대감에 의해서 급등을 했잖아요. 근데 이게 아닐 것 같다고 해서 다시 급락했고 실제로 정정공시가 확정이 되면서 오늘 그 충격을 다시 한번 마이너스 10%로 봤는데 현재 주가는 유증 발표로 인한 충격을 만회하지 못한 주가임에는 물론이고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하락을 한 주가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더 크게 밀릴 룸이 많진 않아요. 더 크게 밀려봤자 최저가인 21,000원 정도, 시장이 완전 여기서 다시 박살나지 않는 한 이 가격을 더 때리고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은 별로 없다. 그러니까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보유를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또 금감원에서 이 정정신고서를 받아들이지 않을 가능성도 있잖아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지켜봐야 돼서 지금 매도하시는 것은 제가 볼 땐 실익은 없다. 근데 만약에 이제 그 유상증자가 강행이 된다라고 한다면 계속해서 보유하시면서 반등할 때 빠져나오는 타이밍을 보시거나 아니면 정말 유상증자까지 진행이 됐을 때 그 유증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어쩔 수 없어요. 최소한 이제 피해를 줄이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그게 실권주가 나면 유증 물량이 다 소화가 될 겁니다. 네, 어차피 유증 충격을 두드려 맞은 상황에서 15% 평균 할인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요.
그래서 회사 측에서는 이제 사업 포트폴리오 강화를 위한 신성장 동력 확보다. 그래서 CNT 사업을 뭐 진행해야 된다 이랬잖아요. 그래도 이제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 이수페타시스가 요 유증 발표 전까지는 긍정적인 분석들이 많았어요. 업황 개선에 대한 기대감. 근데 갑자기 뜬금없이 신사업 추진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유상증자하고 급락한 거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 신사업으로 성과를 낸다면 좀 긍정적인 거고, 이수페타시스가 유상증자를 할 정도로 자금 상황이 나빴던 상황도 아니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그나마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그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포커스는 이제 두 개죠. 금감원에서 이제 정정신고서를 받아들이느냐, 받아들이지 않으면 또 급등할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 금감원이 정정신고서를 받아들인다. 그리고 내년 초까지 주가 반등이 없다라고 한다면 기존 주주분들은 유증을 받으시는 게 그나마 좀 유리할 수 있다. 요 두 가지입니다. 이미 충격은 대부분 반영이 됐으니까요. 그래서 금감원에서 정정신고서를 안 받아들이면 조금 더 좋겠죠. 받아들인다고 한다면 내년 초에 3자 배정, 주주 배정 유증을 받으시는 게 그나마 좀 더 유리할 수 있고, 그 부분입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어쨌든 2만원 초반대의 주가 정도는 지켜지고 하방은 좀 더 닫혀있고 상방이 열려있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좀 보유하시면서 결과를 지켜보셔야 되는 그런 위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추후 나오는 이제 변수가 있으면 또 추가적으로 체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